네, 안녕하십니까. 연세의료원 정보보안팀 엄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보안성 검토 프로세스와 관련된 사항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성 검토를 발표하게 된 이유는 어, 최근 다수의 병원 실무자와 보안성 검토에 관한 내용을 공유하고 또 같이 고민하다 보니 오늘 여러분께도 공유드리면 좋은 주제가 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목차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보안성 검토 소개, 소개, 그 다음에 이제 단계별 상세 사항, 보안성 검토가 정보보안팀에 미치는 영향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장입니다. 어, 보안성 검토입니다. 보안성 검토 소개입니다. 어, 안전한 정보보안 환경을 조성을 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보안성 검토 근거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어, 보안성 검토를 쉽게 표현하자면 비싼 차나 비싼 가방을 구매하는 프로세스와 유사합니다. 일 차 보안성 검토에서는 판매원에게 문제가 없는 상품을 요구하는 단계이고, 이 차 보안성 검토는 구매 예정인 상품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보안성 검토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일 차 보안성 검토의 요구사항이 단순히 문제가 없는 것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차 보안성 검토에서는 일 차 보안성 검토에서 요구한 사항을 충분히 검증하면 품질 좋은 보안성 검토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보안성 검토를 원활하게 흘러가기 위한 사항을 강조 표시하였습니다. 강조 사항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도적 장치 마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도적 장치가 필요한 이유는 보안성 검토에 누락, 보안성 검토에 누락이 되는 사항에라도, 어, 제도권 내로 끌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십구 년 이전 연세의료원 정, 어, 보안성 검토는 제도적인 부분을 완벽하게 프로세스화하지 못하여 유입되는 장비에 대하여 전수 점검을, 어, 하지 못했습니다. 즉, 보안성 검토 없이도 아이티 자산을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이었으며, 정보보안팀에서는 인지하는 주요 장비 대상으로만 보안성 검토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점검 사항이 실제 해커 공격, 어, 시-, 해커가 공격하는 그 방법하고 일부 유사했지만 또 차이점도 있다 보니, 어, 확인된 취약점에 대하여 많은 공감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십구 년부터, 어, 프로세스 마련과 실용성 있는 보안성 검토를 목표로 보안성 검토 고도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현재는 이제, 어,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누락 장비를 더욱, 어, 줄이려 노력 중에 있으며, 구매 요청 부서에서는 사전 보안성 검토를, 어, 인지할 수 있도록 인식 개선 활동 중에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저희 의료원에서는 이제 보안성 검토 누락을 방지하기 위한 노력은 어, 아래와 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장비를 구입하는 목적도 다양하고 설치되는 장소도 다양합니다. 그에 반면 구매 및 의사결정을 하는 조직은 상대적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승인부서 관련 어, 다시 하겠습니다. 어, 구매 및 의사결정하는 조직이 상대적으로 한정적이라고 판단되어서 구매팀 담당자 또는 심의위원회 담당자가 어, 장비 도입을 위해 보안성 검토를 받으셨나요? 묻고 어, 확인하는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아무리 어, 정보보안팀에서 잘 하려고 해도 주변의 도움 없이는 보안성 검토 진행이 상당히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승인 부서의 도움은 상당히 컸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는 것과 같이 보조적 수단으로 정보보안팀에서 추가 사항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보조적 수단 중에 어, 정보보안팀은 자산조사를 통해서 주의 안내 공문과 정보보안 내부 감사로 해당 문서, 해당 부서에 보안 위협 신호, 아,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어, 보안성 검토가 누락되었다는 것은 서비스가 이미 구동 중이었다는 뜻으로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정보보안팀에서는 위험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보안성 검토 누락 시에는 서비스에 대한 점검과 보안 장비의 정책을, 정책 적용을 동시에 적용해야 합니다. 필요시에는 서비스 중지에 대한 의견을 보고드리고 재가 후 서비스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해당 프로세스를 거치면 어, 다음 도입되는 장, 장비부터 어, 요청부서에서 보안성 검토를 인지하고 누락 없이 요청이 올라오기 때문에 효과적인 치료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약보다 중요한 예방사항입니다. 어, 저희는 각종 게시판, 그 다음에 사용자 공지 메일, 그 다음에 정보 보안의 날, 정보 보호 가이드북 등을 제작해서 보안과 관련된 사항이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지속적일수록 효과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보보호 가이드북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정보보안센터 소장님께서 어, 소장님 아이디어로 만들게 되었는데, 처음 만들다 보니까 담당자들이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두꺼워지긴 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개정판이 나올 때 조금 더 간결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 이유는 간결해야지 교직원분들이 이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도입 전 보안성 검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가 없는 상품을 요구하는 단계입니다. 어, 도입 요청 부서의 경우 아이티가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도입 요청 부서에 그 정보 보안과 관련된 사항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어, 사업이 진행될 때 보안 사항이 누락다, 누락이 되지 않도록 하는 단계입니다. 어, 도입 부서에서는 아이티와 보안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어, 단어 하나부터 접근을 달, 달리해야 됩니다. 어, 저희는 솔직히 에스큐엘 인젝션이라는 단어는 정보 보안을 하는 사람은 다 알고 있는 단어지만 다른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단어입니다. 이런 단어를 가지고 보안성 검토를 현업부서 대상으로 진행을 하면, 어, 때로는 무의미한 시간만 소비하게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도입 요청 부서는 목적, 아, 도입 요청 부서의 목적은 시스템 도입을 통해 지금보다 나은 업무 환경을 만드는, 만들면 목적이 달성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안성 검토 요청을 어, 간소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좌측 같은 경우에 이천십구 년 보안성 검토 요청서였었는데, 이건 최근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최근에 좀 간소화해서, 어, 사업명, 그다음에 구축 완료 예정일 같이, 어, 좀 작성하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 차 보안성 검토의 경우에는 이제 구매 요청 부서와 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보안성 검토를 진행하다 보면 가장 큰 문제점이, 어, 보시는 사례와 같이 편의성과 법적인 요구사항의 충돌 지점이 생기는 것입니다. 일 차적으로 정보보안팀에서는 가이드를 드리고 있지만 구매 요청 부서에서 그 편의성에 대한 의사가 완강할 경우에는 법률 검토를 통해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내가 아는 법과 얼마나 다르겠냐 하는 생각으로, 어, 법률 검토를 별도로 받지는 않았지만, 어, 한번 바-, 받아보고 나니 내가 아는 법은 그냥 문장이었을 뿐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법률 검토서에서는 명확한 결과와 결과를 판단하기까지의 근거가 모두 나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안성 검토를 진행하다 보니 항상 고민하던 부분은 또 고민하게 됩니다. 어, 이 부서에서는 허용, 저 부서에서는 불가로 판단하면 일관, 일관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명확한 기준을 잡고 가능과 불가능에 대해서 명확히 안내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 차 보안성 검토 의견서입니다. 어, 대부분 일 차 보안성 검토 결과서에는 어, 좌측에 형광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 같이 시스템 도입 및 구축 시 보안성 사전 요구사항에 대해서 계약에 포함에, 포함이 돼야 된다고 어, 문구가 들어갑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건을 살 때 문제가 없는 상품을 요구하는 단계이므로 정보보안팀의 요구사항에 대하여 사전에 준비해 놓고 계약서에 포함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점검이 예상되는 항목에 대해서는 우측 하단에 보시는 것 같이 점검 예정으로 표시해 놓고 있습니다. 계약 시 구축 업체가 점검 예정 사항을 확인하고 유의하여 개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차를 살 때 에스유브이를 사냐 승용차를 사냐 고민할 수가 있으나 자동차를 검수하는 단계는 비슷하기 때문에 사전에 요구사항을 정해 놓고 놓으면 신속하게 보안성 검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를 검수하는 방법으로 명품 백을 검수할 수는 없으니 다양성도 확보해 놓으면 더욱 좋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최근은, 최근에는 이제 클라우드 구축 사례가 많아지기 때문에 클라우드용 보안 사전 요구사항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구축 완료 보안성 검토 단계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제도적 장치 마련과 일 차 보안성 검토는 보안성 검토 프로세스가 잘 진행되기 위한 프로세스입니다. 하지만 이 차 보안성 검토는 정보보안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는 프로세스라고 생각합니다. 어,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기술적 취약점 상세 가이드는 기본적으로 점검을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저희 의료원 같은 경우에는 씨브이 취약점 점검을 하여 더욱 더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기술적 취약점 상세 가이드는 책의 내용을 보면 정말 상세하게 잘 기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해당 내용은 생략하고 다음 장에서 씨브이 취약점 관련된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정보보안팀의 인원이 적은 병원의 경우에는 주요 정보통신 기반시설 기술적 취약점 점검만으로도 버거우실 수 있으나 여유가 되신다면 아래의 방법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처음부터 접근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툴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씨브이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답을 알고 과정을 찾아, 어, 답을 알고 과정을 찾아 나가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씨브이 취약점 진단을 배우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단, 툴을 맹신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어, 해당 화면은 이제 지브이엠이라는 툴을 통해서 스캔을 실행하게 되고, 어, 좌측 하단에 보시면 그런 결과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 결과 이제 십을 이제 상, 클릭하게 되면 상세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씨브이 취약점을 확인하게 돼서 구글이 GitHub나 뭐 자동화 공격 툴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방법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피오씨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하시거나 자동화 툴을 이용해서 공격을 시도하다 보면, 어, 씨브이 취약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던 지브이엠, 뭐 Metasploit 이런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 칼리 리눅스라는 것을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칼리 리눅스는 해킹 툴을 모아놓은 오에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저는 사용하는 툴만 사용하다 보니까 놓치는 유용한 툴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툴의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칼리 리눅스에는 라이선스 이슈가 없는 툴만 제공되며 사용하시는데 문제, 어, 향후 라이선스 문제가 되는 툴은 업데이트 버전에서 삭제가 되고 또 새로운 툴이 추가되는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 서비스 중인 서버를 툴로 이-, 이용하여 점검하는 것은 서비스의 연속성 측면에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나 보안성 검토에서는 툴을 사용 가능한 이유는 서비스 중인 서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집된 정보를 통해 심층적으로 유효성을 검증하시다 보면 많이, 많이 발생하는 공통된 씨브이 취약점들이 있어 점차 검색으로 소요하시는 시간이 상-, 줄어들 것으로 판단합니다. 저도 맨 처음에는 어디서 알려주는 것이 없다 보니까, 어, 혼자 공부를 하다가 이제 뭐 빨간 경고창이 뜨게 되면은 그 취약점에 대해서 지독히 파고 또 파서 많은 배움을 얻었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보안성 검토를 완료하게 되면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되는 사업이 나오게 됩니다. 부적합 판정을 하게 되면 조치 완료 후 재점검을 통해서, 어, 부적합이 적합이 나올 때까지 판정을 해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차, 오 차 이런 식으로까지도 계속 진행해서 보안성 검토가 완료되고 난 이후에 서비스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비스 오픈입니다. 모든 취약점이 조치되었다면 어, 오픈을 하면 되지만 저는 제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보안 장비를 통해 누락된 부분을 보안하고 또 이제 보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물론 기존 보안 장비는 패턴 기반의 탐지와 차단을 통해 자신의 임무를 훌륭하게 소화해내지만 일부 공격은 정보보안 담당자가 설정하지 않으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령 brute force 공격, 뭐 파라미터 변조 공격 등이 되겠습니다. 패턴으로 탐지가 제한되는 공격을 사용자 룰 설정으로 분류하여 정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또한 어, 외부 검색 엔진을 통해 외부에서 바라보는 우리 아이티 자산의 상태를 바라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위험으로 판단된 사항에 대해서는 어, 추가적인 검증을 통해 유효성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발표를 끝마치며 한 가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안성 검토는 결국 정보보안팀 인력의 전문성을 키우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모의해킹을 시도해보고 보안 장비를 다루며 고민을 하다 보면 현재 우리가 가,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단계적 기술 향상을 통해 씨앗이 떡잎이 되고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떡잎이 열매가 될 때쯤 어, 이직을 다들 하곤 하지만 이별이 무서워서 씨앗을 뿌리지 않는 짓은 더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안성 검토를 잘 진행하셔서 정보보안팀을 보완할 수 있는 훌륭한 인원을 키우는 수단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